여기서부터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 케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설명드리는 finding 중에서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교재의 case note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원하시는 또 필요하신 부분들 따로 필기하셔가지고 나중에 뭐 임상적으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필기해 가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케이스부터 보겠습니다. RUQ pain 있는 환자고요. 구토가 하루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75세 남성이네요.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 중요하고 RUQ pain이란 포인트 우선 가지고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우선은 담낭 자체가 확장되어 있는 건 팽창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벽 두께의 변화를 봤더니 약 9mm 정도, 0.89cm니까 미리로 9mm 정도 되겠죠. 굉장히 두꺼운 상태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내부를 봤더니 아래쪽에 좀 shadowing이 떨어지는 구조물들이 좀 의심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다른 슬러지와 비슷한 에코들을 갖고 있는 물질들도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환자가 우상복부에 통증이 있었고 담낭 쪽에는 이러한 변화가 관찰된다면 담낭에 염증이 있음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에 대한 finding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인데 하나씩 짚어보게 되면 distended gallbladder, 담낭의 팽창이 보여지고 있고 edematous wall, 벽 자체에 부종이 있으며 calculi sludge, 내부에 석회성 물질과 슬러지가 동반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쪽 부분에 pericholecystic collection이 관찰되고 있죠. 이런까지 여기 있는 finding을 종합해 보더라도 급성 담낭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이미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 표현들 정리해 보면 distended, 확 팽창되어 있는 gallbladder, 두 번째 부종성 벽의 상태, 그 내부에 보여지는 calculus와 슬러지, 마지막으로 pericholecystic collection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같은 환자의 다음 영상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번에는 칼라 도플러를 적용한 상태인데요. 영상에서는 칼라로 보이지 않았지만 도플러를 적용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벽 쪽에서 혈류가 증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 영상에서는 조금 더 넓은 부위가 혈류에 반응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영상에 대한 finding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담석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담낭에 염증이 있으며 두꺼워져 있고 hypervascularization, 담낭 벽에 혈류가 증강되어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초음파 검사할 때 칼라 도플러상에서 혈류 증강이 보인다면 hypervascularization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이러한 것을 finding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급성 담낭염을 진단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두 번째 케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